샬롬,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팔일 큐티입니다. 진리의 길을 훼방하면 반드시 심판받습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개역 개정입니다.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줄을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여럿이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이요 그들이 탐심으로써 지어낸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그들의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느니라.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옛 세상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으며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사 후세에 경건하지 아니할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으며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이는 이 의인이 그들 중에 거하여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함이라. 주께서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지실 줄 아시고 불의한 자는 형벌 아래에 두어 심판날까지 지키시며 특별히 육체를 따라 더러운 정욕 가운데서 행하며 주관하는 일을 멸시하는 자들에게는 형벌할 줄 아시느니라. 이들은 당돌하고 자긍하며 떨지 않고 영광 있는 자들을 비방하거니와 더 큰 힘과 능력을 가진 천사들도 주 앞에서 그들을 거슬러 비방하는 고발을 하지 아니하느니라. 우리말 성경입니다. 그러나 백성 가운데 거짓 예언자들이 일어나는 것 같이 여러분 가운데서도 거짓 선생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들은 파멸로 인도할 이단을 슬그머니 끌어들이고 자기들을 값주고 사신 주를 부인함으로 임박한 멸망을 자초합니다. 많은 사람이 그들의 방탕한 길을 따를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 때문에 진리의 도가 모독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그들은 탐욕으로 인해 꾸며낸 말로써 여러분을 이용하려 할 것입니다. 그들이 받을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된 적이 없으며 그들의 멸망은 잠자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않으시고 지옥에 던져 심판 때까지 어두운 구덩이에 가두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옛 세상을 용서하지 않으시고 경건치 않은 사람들의 세상을 홍수로 덮으셨습니다. 그때 오직 의의 선포자인 노아의 여덟 식구만 지켜주셨습니다.
또한 그분은 소돔과 고모라 성을 심판하셔서 멸망을 받아 잿더미가 되게 하심으로 경건하지 못한 사람들에게 닥칠 일의 본보기로 삼으셨습니다. 그러나 무법한 사람들의 음란한 행실로 인해 고통받는 의인 롯은 구해내셨습니다. 이 의인은 그들과 함께 살면서 날마다 무법한 사람들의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의 의로운 영혼에 상처를 입었습니다. 주께서는 경건한 사람들을 시험에서 구해내시고 불의한 사람들을 심판날까지 형벌 아래 가두실 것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특히 더러운 정욕에 빠져 육체를 따라 행하는 사람들과 주의 권세를 무시하는 사람들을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그들은 당돌하고 거만해 영광스러운 존재들을 주저함 없이 모독합니다. 더 큰 힘과 능력을 가진 천사들이라도 주 앞에서 그들을 대적해서 모독하는 고발을 하지 않습니다. 메시지 성경입니다. 그러나 전에 백성 가운데 거짓 예언자들이 있었던 것처럼 여러분 가운데에도 거짓 종교 지도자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들은 은근슬쩍 파괴적인 분열을 일으켜서 여러분을 서로 다투게 하고 생명을 되찾을 기회를 주신 분의 손을 물어뜯게 할 것입니다. 그들은 파멸로 이어진 가파른 비탈길에 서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파멸하기 전까지 옳고 그름을 구별하지 못하는 추종자들을 많이 모을 것입니다. 그들 때문에 진리의 길이 욕을 먹습니다. 그들은 자기만 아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무엇이든 그럴싸한 말로 여러분을 이용해 먹을 것입니다. 물론 그들은 무사하지 못하고 불행한 최후를 맞을 것입니다. 그런 일이 계속되도록 하나님께서 두고 보고만 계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반역한 천사들을 가볍게 넘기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을 지옥에 가두셔서 최후 심판의 날까지 갇혀있게 하셨습니다. 또한 그분은 경건치 못한 옛 세상도 가볍게 넘기지 않으셨습니다. 홍수로 쓸어버리시고 오직 여덟 명만 살려주셨습니다. 혼자서 의를 부르짖던 노아가 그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 두 도성을 멸망시키기로 작정하시자 남은 것은 잿더미뿐이었습니다. 그것은 경건치 못한 삶에 빠져있는 사람 누구에게나 보내는 끔찍한 경고였습니다. 그러나 성적으로 더럽고 사악한 자들 때문에 몹시 괴로워하던 선한 사람 롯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저 의로운 사람은 날마다 도덕적인 부패에 둘러싸여 끊임없이 괴로움을 겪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경건한 사람들을 악한 시련에서 건져내시는 분입니다. 또한 그분은 사악한 자들의 발을 최후 심판의 날까지 불 속에 붙들어 두시는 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특히 더러운 생활 방식에 빠져서 정욕을 따라 살아가는 거짓 교사들에게 진노하십니다. 그들은 참된 권위를 멸시하고 간섭받기를 싫어합니다. 그들은 거만하고 자기만 아는 자들이어서 피조물 가운데 가장 빛나는 이들마저 서슴없이 헐뜯습니다. 모든 면에서 그들보다 뛰어난 천사들조차도 그런 식으로 거만하게 굴거나 하나님 앞에서 다른 이들을 헐뜯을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베드로는 생의 마지막을 예견하며 신앙의 후배들에게 바른 지식을 가짐으로써 신성한 성품으로 변화되는 삶을 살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는 것에 가장 큰 방해가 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단적 교리를 가르치는 거짓 선지자, 거짓 교사들이었습니다. 베드로는 거짓 선지자를 파악하는 기준을 제시합니다. 그는 거짓 선지자들이 있다는 사실 자체를 이상하게 여기지 않고 오히려 그런 자들이 필연적으로 있을 것이라고 확언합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구약시대부터 믿음의 공동체 가운데 늘 있어 왔기 때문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왜곡된 지식을 사용해 주님을 부인하고 호색과 같은 죄를 퍼뜨려 진리가 비방당하는 악순환을 일으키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이런 행위를 하는 이유는 탐심을 채우고 자기 배를 불리기 위해서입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일 뿐입니다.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거짓 선지자들을 멸망시키신다고 가르칩니다. 거짓 가르침이 아무리 많이 들려와도 그 가르침을 따라서는 안 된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 노아와 롯을 예로 듭니다. 아무리 많은 사람이 거짓 가르침을 따른다 해도 의를 붙들고 진리를 따르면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우리는 주변의 말에 많은 영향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 진리를 분명하게 알고 있어야 합니다. 베드로는 거짓 선지자들의 특징을 하나 더 제시하는데 바로 교회의 권위를 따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교회의 권위를 무시하고 자기들만 옳다고 주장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기 생각만 옳다고 주장하며 교회를 분열시키는 자들은 하나님께 버림받을 것입니다. 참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그대로 선포했지만 거짓 선지자들은 하나님께 말씀을 받지도 않았으면서 자기 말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선포했습니다. 이런 일은 구약에도 신약에도 일어났습니다. 특별히 신약시대 이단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했습니다. 베드로는 그들에게 전했던 복음의 진리를 반복해서 상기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굳게 붙잡아야 수많은 거짓 가르침을 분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단들의 특징은 물질에 대한 탐욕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 땅의 재물을 쌓아두지 말고 천국의 재물을 쌓아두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탐욕을 추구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탐욕으로 재물을 사랑할 때 우상숭배가 되는 것입니다. 이단들의 특징 중 하나는 또한 정욕을 따라 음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심과 같이 하나님의 백성은 거룩해야 합니다. 특히 성도의 몸은 성령이 거하시는 전이므로 성, 정욕을 따라 음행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음행하는 자와 우상 숭배자들에게 진노의 심판을 내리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전인 몸으로 정욕을 따라 살지 말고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산제사로 영적 예배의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따라 우리의 삶을 온전히 순종하며 참된 말씀을 따라 사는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참된 지식과 신성한 성품으로 살아갈 때에 더욱더 말씀에 대해서 분명하게 알고 말씀 앞에 겸손하게 순종하면서 세상의 가치를 쫓아가지 않고 세상의 탐욕을 쫓아가지 않고 세상의 음욕을 따라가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거룩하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며 하나님을 증거하는 자로, 하나님을 보여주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